적이 당신을 두려워하는 5가지 이유, 당신이 그것을 모르더라도. 기독교적 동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려고 노력할수록 더 많은 공격이 갑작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문이 닫히고 사람들이 당신을 버리고 마치 천국이 고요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진실은 지옥 전체가 당신을 두려워한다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이 영상에서 원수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당신을 더 두려워하는 5가지 영적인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비록 당신이 아직 내면에 무엇을 품고 있는지 깨닫지 못하더라도 말입니다. 많은 경우 당신이 약함이나 벌로 여기는 것이 사실 당신이 진정한 영적 위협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왜 그토록 많은 어려움들이 당신을 막으려 하는지 이해해 보세요. 그 답은 당신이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진실은 당신이 자신의 가치를 이해하기 훨씬 전에 영적인 세계가 당신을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 안에서 당신의 정체성을 아직 발견하고 있는 동안 원수는 이미 당신이 어둠에 어떤 위협이 되는지 알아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잘못했기 때문에 공격받는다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 공격은 바로 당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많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구하고 섬기기 시작할 때 원수는 절박해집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계속 나아가면 아무도 당신을 막을 수 없게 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모세는 말을 배우기도 전에 위협을 받았습니다. 헤롯은 예수님이 아직 아기였을 때 죽이려 했습니다. 요셉은 감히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형들에게 배신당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었을까요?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위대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에게도 일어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당신은 강력한 무언가를 품고 있기 때문에 전쟁 중입니다. 당신은 설교하거나 노래하거나 글을 쓰거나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위대한 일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세계에서는 당신의 존재가 이미 움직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설명할 수 없는 저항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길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어려워 보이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을 잊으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원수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무엇을 계획하셨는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원수가 왜 당신을 그토록 두려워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괜찮으시다면 3장 이유 1. 당신은 포로들을 멸망시키는 기름 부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390단어 계속 하시겠습니까? 이유 1. 당신은 포로들을 멸망시키는 기름 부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직 깨닫지 못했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의 삶에는 지옥을 괴롭히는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이 기름 부음은 직함이나 인정, 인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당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옵니다. 이 기름 부음은 효력이 있습니다. 사슬을 끊고 악에 맞서고 포로들을 해방시킵니다. 그래서 침묵 속에서도 당신의 존재는 영적으로 충만한 환경에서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사람들이 아무런 설명도 없이 당신에게서 떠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많은 경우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 가다라 지방에 도착하셨을 때 악령 군단에게 사로잡힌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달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그분의 임재는 이미 영적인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름 부음의 능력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목소리보다 먼저 말합니다. 아직 준비가 충분하지 않다고, 설교하는 법을 모른다고, 믿음 안에서 자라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이 하나님께 인침을 받았고 당신의 삶에 부르심이 있다면 영적인 세계는 이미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당신이 그토록 공격받는 이유입니다. 이 기름 부음이 활성화될 때 원수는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두려워합니다. 당신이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당신이 입을 열어 증거할 때, 당신이 누군가에게 안수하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영적인 세계의 무언가가 무너집니다. 원수가 당신을 두려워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하늘이 당신 안에 심어 놓은 무언가를 지니고 있으며 어둠이 감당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이유들을 통해 당신이 곧 발견하게 될 것들이 당신의 눈을 완전히 뜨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 당신의 목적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큽니다. 원수는 당신의 현재에 맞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미래에 맞서 일어섭니다. 그는 현재의 당신뿐 아니라 당신이 자신의 목적을 발견하고 온전히 그 안에서 살아갈 때 어떤 사람이 될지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원수가 당신을 그토록 강렬하게 공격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목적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큽니다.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작고 제한적이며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이미 당신이 살아갈 이야기를 써놓았고 지옥은 당신이 그곳에 도달하는 것을 막으려 합니다. 성경에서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예 중 하나는 요셉입니다. 10대 시절 그는 위대한 꿈을 꾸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권위와 영향력을 가진 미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그가 자신의 꿈을 공유했을 때 그는 친형들에게 미움받고 배신당하고 배신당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거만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품고 있던 것이 너무 커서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십시오. 목적이 클수록 그 과정은 더욱 격렬해집니다. 만약 당신이 거부, 비방, 배신, 그리고 닫힌 문에 직면해 왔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대한 무언가로 부르셨고 원수가 당신이 번영하기 전에 당신의 믿음을 무너뜨리려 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마귀는 자신의 목적을 아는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자신이 태어난 이유를 아는 사람은 쉽게 굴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운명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 폭풍에 맞섭니다. 그들은 방향을 제시하며 기도하고 지혜롭게 행동하며 바람이 불어도 굳건히 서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모든 답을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의심으로 가득 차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당신의 여정의 끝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당신을 선택하셨다면 아무도 그분이 기록하신 것을 지울 수 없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은 왜 이 모든 것을 겪어야 했는지 여전히 이해할 것입니다. 당신의 목적이 저항의 이유이며 바로 그것이 원수가 두려워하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 당신은 당신을 파괴하기 위한 공격에서 살아남았습니다.
돌이켜보면 포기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던 때가 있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땅이 사라지고 힘이 다하고 하나님의 침묵이 견딜 수 없을 것 같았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계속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적이 당신을 두려워하는 세 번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공격에서 살아남았습니다. 당신은 많은 사람들을 믿음에서 멀어지게 할 손실을 견뎌냈습니다. 당신은 영혼의 깊은 상처를 남긴 트라우마에서 일어났습니다. 당신은 내면이 무너졌지만 본질을 잃지 않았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공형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쓰러져도 망하지 아니합니다. 이것은 목적을 가지고 여전히 굳건히 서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당신은 상처를 입었을지 모르지만 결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원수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계속 나아가는 법을 배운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는 불길을 뚫고 나왔지만 믿음을 잃지 않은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이제 당신은 단순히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살아있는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생존한 사람들은 위험해집니다. 그들은 권위 있게 말하고 깊이 있는 기도를 합니다. 그들에게는 이야기가 담긴 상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자유를 주고 치유합니다. 당신은 상처 없이 나온 것이 아니라 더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을 지옥이 쉽게 막을 수 없는 존재로 만듭니다. 만약 원수가 지금까지 당신을 파괴하지 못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고통을 넘어설 계획을 여전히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서 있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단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이고 예언적이며 영원한 것입니다. 당신을 끝장낼 것으로 예상되었던 공격은 결국 당신이 생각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번째 이유, 당신의 기도는 영적인 세계를 움직입니다. 자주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기도는 영적인 세계에 실질적이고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기도는 단순한 공허한 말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무기로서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고 불가능해 보였던 문을 열어줍니다. 원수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기에 당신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그리고 믿음을 유지하는 것을 막으려 합니다. 원수는 기도하는 자들을 두려워합니다.
기도는 당신을 하늘의 능력과 직접 연결해 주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10장에서 우리는 이에 대한 분명한 예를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고난 속에서도 21일 동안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당시 하늘에서는 격렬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천사가 그의 기도에 응답하기 위해 보내졌지만 그는 악한 왕자의 저항에 부딪혔지만 결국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는 기도가 영적인 세계를 얼마나 움직이고 영향력을 미치는지 보여줍니다. 믿음과 진실함 그리고 끈기로 기도할 때 당신은 말 그대로 하늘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당신의 기도는 기적의 길을 열어 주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고 교회를 강화하며 원수의 계획을 좌절시킵니다. 이것은 원수가 깊이 두려워하는 영적 전쟁의 행위입니다. 그러니 기도가 효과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착각입니다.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 당신이 무릎을 꿇는 모든 순간이 천국을 움직이고 지옥을 물러가게 합니다. 전쟁에 낙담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기도는 보이지 않는 사슬을 풀고 영적인 장벽을 허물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이미 예비해 두신 축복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원수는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당신의 중보의 힘을 두려워합니다. 5번째 이유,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격려합니다. 당신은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당신의 삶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당신의 믿음과 인내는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더라도 당신에게서 희망의 본보기를 봅니다. 원수는 당신이 드러내는 이 조용한 영향력을 두려워합니다. 폭풍 속에서도 당신이 흔들리지 않을 때 당신은 어둠 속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길을 밝혀줄 빛을 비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지만 그의 굳건한 믿음은 후에 사도 바울이 된 사울에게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누가 당신의 삶, 당신의 말, 당신의 간증을 지켜보고 있는지, 누가 영향을 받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원수는 당신을 침묵시키고 포기하게 하고 무너뜨리려 합니다. 원수는 당신에게 다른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이야기를 바꾸고 축복을 배가시킬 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외롭거나 지치거나 눈에 띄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에도 다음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삶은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꽃 피우도록 사용하시는 씨앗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옥을 두렵게 합니다. 이제 원수가 당신을 두려워하는 5가지 이유를 알았으니 이제 내면을 들여다보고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 깨달을 때입니다. 당신은 사슬을 끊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는 강력한 기름 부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아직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더라도 상상보다 더 큰 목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파괴했어야 할 공격에서 살아남았지만 여기 당신은 굳건히 서 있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를 움직이고 보이지 않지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은 비록 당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격려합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가치와 힘을 깨닫는다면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서 행하시는 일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기록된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네게 명령하지 아니하였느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러므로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당신이 누구인지 잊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형벌이 아니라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계속 나아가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싸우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하늘이 매 순간 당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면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 속에 남도록 두지 마십시오. 채널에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하여 믿음을 강화하고 영적 여정을 더욱 풍성하게 하는 콘텐츠를 계속 받아보세요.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택하셨기에 저는 지옥에 대한 위협입니다. 믿음으로 이 말씀을 선포하고 당신이 하나님의 뜻의 중심에 있다는 확신을 얻으세요. 그리고 이 싸움은 현실이지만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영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자신이 생각보다 강하다는 말을 듣고 싶어 하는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우리는 함께 모든 어둠을 이길 빛과 힘이 됩니다. 온 세상이 당신을 대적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온 하늘이 당신 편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택하시고 만드시고 일어나는 모든 싸움을 이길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세요. 독생자를 보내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기록된 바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는 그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다. 너는 빛이고 선택받았으며 지옥의 위협이 되는 존재다. 그래서 적은 너를 두려워한다. 계속 나아가라. 승리는 이미 보장되어 있으니.